그 다음에 가로 사 번 경전도 같은 맥락입니다. 태양이 떠오를 때 여명이 앞장서고, 그렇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그 전조가 있듯이 비구에게 팔정도가 생길 때에는, 정말 팔정도를 닦으려고 하고 닦기 시작할 때에는 좋은 친구를 가지는 것이 여명이 생기듯이 그게 앞장서게 된다, 이런 이야기죠. 그 다음 좋은 친구뿐이 아니고 똔똔똔똔 해놓은 게 계의 구족, 열의의 구족, 자신의 구족, 견해가 구족이 되고, 불방일을 열심히 하는 게 구족이 되고, 지혜롭게 주의 기울임, 요니소 마나시카라, 이러한 것들이 구족이 앞장서고 그 전조가 된다. 예, 이렇게 설명하셨고요. 그 다음에 오 번 경전은 <clears throat> 그 팔정도 중에서 바른 견해가, 예, 팔정도 중에 두 가지가 있다고 경전에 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세간적인 팔정도가 있고 하나는 출세간적인 팔정도입니다. 예, 두 개가 틀려요, 설명이 경전에. 예, 그래서 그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여덟 가지 중에 바른 견해, 예, 바른 견해가 이제 세간적인 견해와 출세간적인 견해가 다르다는 거죠. 음. 뭐 그냥 읽어만 보겠습니다. 이거는 예, 번뇌에 물들 수 있고 공덕의 편에 있으면 재생의 근거를 가지는 바른 견해가 있고, 번뇌에 물들지 않고 출세간의 것이고 도의 구성 요소인 성스러운 바른 견해, 가로 해가지고 바른 사유, 바른 말, 바른 행위, 바른 생계 이렇게 해놨죠. 그까지는 다 해당됩니다. 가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바른 생계 다음에 뭡니까? 바른 노력, 바른 사띠, 바른 사마디잖아요. 이 세 가지에는 세간과 출세간의 구분은 설명이 된 게 없습니다. 경전에. 참고하시고요. 에, 그, 그, 그 밑에 이제 또 해놓은 게, 우리가 지금 말할 때 출세간의 바른 견해는 어찌 보면 목표고요. 지금 현재 우리 주소는 번뇌에 물들 수 있고, 그 써놨죠. 번뇌에 물들 수 있고 공덕의 편에 있으면 재생의 근거를 가져오는 바른 견해. 어찌 보면 재가자의 생활 내지는 아직은 아리아가 되기 전까지의 단계죠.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뭐 어떤 게 바른 세간적인 바른 견해인지. 보시가 있고, 같이 읽어봅시다. 보시가 있고 공물이 있으며 재계가 있다. 선행과 악행의 일등에 대한 결실과 과보가 있으며 이 세상이 있고 저 세상이 있으며 어머니도 있고 아버지도 있다.
태어나는 중생도 있으며 이 세상과 저 세상을 스스로 최상의 지혜로 알고 실현하여 선언하는 덕스럽고 바른 도를 구족한 사문 바라문들도 이 세상에는 있다. 예. 이런 견해를 가지고 있으면은 바른 견해라는 이야기입니다. 음. 근데 출세간적인 바른 견해는 그 밑에 설명되어 좀 다르죠. 내용이 다릅니다. 음. 참고하셔서 우리가 항상 자기 자신 속에 바른 견해를 가지고 있는가, 바른 견해가 정립되어 있는가 할 때 여기에 기준을 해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이게 이제 두 개가 구분이 된다는 걸 모르면은요, 서로 어떤 경우에는 두 사람이 이야기하는데 가만히 <laughs> 보면 서로가 싸워요. 논쟁을 해. 그건 바른 견해가 아니야. 그러니까 출세간적인 바른 견해 측면에서 봤을 때는 세간적인 바른 견해는 바른 견해가 아니잖아요. 뭐 아버지가 있고 어머니가 있고 재생의 근거가 있고 뭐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부처님께서는 두 개를 딱 구분해 놓으셨어요. 어. 예, 그 다음에 가로 육 번 경전요. 예, 삼학의 팔정도가 포함됩니다. 음. 계정혜 삼학이라 그러죠 우리가. 예, 이게 근거가 되는 경전이 여기 이, 이, 마지막이니까 사십사에서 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계는 뭔가 하면 바른 말, 바른 행위, 바른 생계 이렇게 세 가지 법이고요. 그 다음에 정은 바른 노력, 바른 사티, 바른 삼매 정이죠. 해는 바른 견해, 바른 사유. 예, 이렇게 포함이 된다 해서 예, 구분을 해 놓았고, 우리가 팔정도를 닦는다 하고 말을 할, 할 수도 있고 계정의 사막을 닦습니다 하고 이야기도 할 수 있죠. 예, 같은 이야기입니다. 음. 그 다음에 팔정도를 닦는 목적 일곱 번째, 이게 이제 그럼 왜 닦는가 우린 막연하게 알고는 있죠. 근데 요거를 이제 요약을 해가지고 예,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예. 첫 번째, 괴로움을 철저히 알기 위해서 우리는 세존 아래서 청정범행 팔정도를 닦습니다. 이게 이제 경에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 칠 다시 이가 세 가지 괴로움의 성질. 이 세 가지 괴로움의 성질이 지금 나오죠. 고통스러운 괴로움의 성질, 형성된 괴로움의 성질, 변화에 기인한 괴로움의 성질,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이것을 최상의 지혜로 알기 위해서, 철저히 알기 위해서, 철저하게 멸진하기 위해서 제거하기 위해서 팔정도를 닦는다. 이렇게 됩니다. 이게 아주 아주 또 중, 중요한 사항이 이야기되어 있죠. 예. 괴로움은 세 가지가 있대요. 그죠? 고, 한자로 고고라 그럽니다. 괴로움 그 자체의 성격, 괴로움은 괴로움 그 자체의 성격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형성된 괴로움의 성격, 행고성이라고 하죠. 행, 상카라죠. 예, 형성된, 형성되었기 때문에 생기는 괴로움. 이 행에는 뭐 특히 대표적인 게 행, 행고에 하는 게 소위 말해서 자기 자신대로 뜻대로 절대 안 됩니다. 괴로움이라는. 자기가 만약에 나라는 자아가 있어가지고 어, 내가 이거를 컨트롤 할 수 있다 싶으면 괴로움이 일어나겠습니까? 안 일어나지. 일어나지 마라 딱 하고 그냥 일어날 때마다 머럭하고 이러면 안 일어나겠죠. 근데 전혀 그거는 없다 이거죠. 그게 행위잖아요. 예, 거기서 일어나는 괴로움의 성질. 그 다음에 변한다는 거, 괴고. 예, 항상 변한다. 항상 변한다. 찰나 찰나 변한다 이거죠. 그래서 이러한 것을 최상의 지혜로 알아야, 이것은 지혜, 최상의 지혜를 가지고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는 그냥 알아서 되는 게 아니라 철저하게 알아야 된다. 예. 아까 사성제 하면서 그랬죠. 고성제가 예, 철저하게 알아야 되는 것이다 하고 경전에 되어 있듯이, 그 다음에 철저하게 멸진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철저하게 제거하기 위해서, 예, 멸진하고 제거까지 하기 위해서 우리가 팔정도를 닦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예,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 또 보면은요, 오취온을 철저히 알기 위해서, 맞죠? 그 다음에 무명과 존재에 대한 갈애를 버리기 위하여, 그 다음에 명지와 해탈을 실현하기 위하여, 사마타와 위빠사나를 최상의 지혜로 닦기 위하여, 예. 이렇게 그 상식단위가 객사경에 이렇게 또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말은 뭔가 하면은 우리가 팔정도를 닦는데 닦는 목적이 뭔가 하는 걸 다시 수시로 점검을 해야 됩니다. 또 다른 말로 하면은 여기 오취온을 철저히 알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지? 팔정도를 닦으면 된다는 이야기예요. 근데 이 대답이요, 아주 쉬운 것 같지만은 안 나와요, 잘 사람들이. 오취온을 철저히 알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 사띠를 잘해야 됩니다. 뭐 오취온의 성격을 잘 봐야죠. 뭔가 대답이 다 나와요. 다 맞죠? 맞기는. 근데 일부분밖에 안 되죠. 정답은 팔정도를 닦아요. 여덟 가지를 하나도 놓치면 안 돼요. 어느 한 항목도. 어. 그 다음에 무명과 존재에 대한 갈애를 버리기 위하여. 딱 맞는 말 아닙니까? 그죠? 그 다음에 명지와 해탈을 실현하기 위하여. 예. 두말할 것도 없죠. 그 다음에 사마타와 위빠사나를 최상의 지혜로 닦기 위하여. 어.
이게 여기도 보면은 조금 우리가 생각해 볼 점이 있어요. 위빠사나와 사마타를 최상의 지혜로 닦기 위하여 팔정도를 닦는다. 그럼 팔정도를 닦는 목적 중에 하나가 사마타와 위빠사나를 닦기 위한 거냐? 거기에 대한 대답은 여러분들께서 찾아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칠 다시 사, 예, 일곱 가지 경우해서 가로 동그라미 일, 이, 삼, 사, 오, 칠까지 읽어보시면 다 압니다. 예, 오온의 일어남, 인도하는 길, 뭐 최상의 암디에. 그래서 일곱 가지로부터 벗어남을 최상의 지혜로 안 뒤에 오온을 염오하고 그 밑 다음 그, 그 부분 중요합니다. 오온을 염오하고 오온에 대한 탐욕이 빗발하고 오온을 소멸하기 위해서 팔정도를 닦는다. 예. 아까 우리 공부한 경들 중에 계속 나온 게 그거잖아요. 괴로움 멸진하면 오온에 대한 탐욕을 빛바래게 해야 된다 하는 거 몇 번 나왔잖아요. 그죠? 어. 그럼 빛바래게 하면 어떻게 해야 되지? 어, 사태를 해가지고 욕망 올라올 때마다 그걸 눌려야 된다. 없애야 된다. 제거해야 된다. 맞죠? 그럼 그것만 가지고 되냐? 아니다. 이거죠. 팔정도의 여덟 가지 다 닦아야 된다. 바른 견해를 가지고 있어야 되고, 예. 올바른 사유를 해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럼 바른 말을 우리가 아주 좀 뭐 쉽게 생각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말을 할 때 이게 내가 과연 이 오온에 대한 탐욕을 없애는 차원에서 그런 기반에서 하는 말인가, 이걸 또 점검을 하고 반조를 해야 되죠. 경전에 항상 나오잖아요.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말을 할 때나 행동을 할 때 하기 전에 반조를 해라. 하면서 사태에서 반조하라. 하고 나서도 반조해라. 그래서 하기 전에 만약에 그게 바른 사유나 바른 말이나 바른 행위가 아닐 때는 절대 하지 마라. 그다음에 하면서도 만약에 이게 바르지 못하다면 즉 바로 즉각 수도하라. 정, 예. 그다음 세 번째, 만약에 그게 해서는 안 되겠다 했을 때는 음, 답이 좀 달리 나와요. 그때는 아는 동료나 선배를 찾아가서 참회를 하고 다시는 앞으로 안 하겠다 하는 다짐을 하고 그렇게 해서 단속을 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 다음 칠 다시 오, 이것도 좀 전에 우리 공부했죠. 감각적 욕망을 제거하기 위하여. 예, 이거는 큰 하나의 그 대전제로서 이렇게 또 나와 있잖아요. 그럼 감각적 욕망이 뭔가 하면은 그 앞에 있듯이 원하고 좋아하고 마음에 들고 사랑스럽고 감각적 욕망을 짝하고 매혹적인 이 표현이 수도 없이 경전에 나옵니다. 정형으로. 이걸 내가 외우려고 해도 잘 안 외워지더라고. <laughs> 한 두세 개밖에 안 해. 매혹적이고 원하고 뭐 짝하고 했는데 이건 외워놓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마음에 전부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각인이 되어 있거든. 원하고 좋아하고 마음에 들고 사랑스럽고 감각적 욕망을 짝하고 매혹적이고 붙잡고 싶지 않아요. 환영하고 싶고 이런 것들이죠. 그죠? 예. 이러한 다섯 가지 감각적 욕망, 오욕락이라고 가로를 해놨는데 이걸 다 제거하기 위해서 팔정도를 닦으면 된다. 이런 이야기죠. 예. 그 다음 칠 다시 육 번이요. 눈은 무상하고 그 다음 귀, 코, 혀, 몸, 마노 가로 했지만 어떻다 하는 건 말씀을 제가 드렸고요. 무상한 것은 괴로움이며 괴로운 것은 내가 아니다. 즉 이것은 내가 아니고 나의 것이 아니고 나의 자아가 아니라는 것을 통찰지로 꿰뚫어 알기 위하여 팔정도를 닦는다. 예. 비단 그러면은 눈은 무상한 것이고 귀, 코 이것만 아니냐, 그건 아니다는 건 앞에도 좀 많이 나왔고 우리 공부 이미 했잖아요. 이런 모든 것은 어쨌든 그와 같은 여러 가지 현상을 통찰지로 꿰뚫어 알기 위해서 팔정지를, 팔정도를 닦는다는 겁니다. 또 다른 말로 하면은 통찰지로 꿰뚫어 알지 못하면은 수박 겉핥기밖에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예, 뭐 교리만 알아가지고 이론만 해가지고는 수박 겉핥기라는 말입니다. 통찰지로 관찰을 해서 자기가 직접 체득을 하고 경험을 해서 꿰뚫어 알아야 된다. 여기까지 가야 된다 하는 말씀이니까 예, 우리는 그렇게 하도록 노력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칠 다시 칠이 잠재 성향을 뿌리 뽑기 위해서, 이것도 좋은 표현, 좋다기보다 대표적인 표현 중에 하나입니다. 많이 자주 나오고 잠재 성향을 바꿔야 돼요. 우리가 팔정도를 왜 닦습니까? 이러면 잠재 성향을 바꾸기 위해서 닦습니다 하면 박수 받을 만한 대답이죠. 지금 나다 하고 자신하는 거는 어떻게 해서 움직인가 하면 이미 축적되어 있는 잠재 성향에 의해서 하는 거거든요. 판단하고 생각하고 뭐하고 좋다 싫다 뭐 어떻게 하겠다, 앞으로 삶은 이런 걸 구도를 삼아야지, 내가 뭐 퇴직하고 나면 뭘 할 것이다, 뭐 이거 다 잠재 성향이 작용하는 거예요. 음. 근데 그 잠재 성향이 뭔가 하면 아까 나왔듯이 내가 하는 게 아니고 변하고 형성된 것이고 조건에 의해서 생긴 것들이다 이거죠. 만호의 작용이고 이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감각 접촉에 의해서 나온 거다. 어떤 계획이라는 게 조금 더 나아가면은 다 부질없는 짓이라는 이야기죠. 참 어렵죠. 그래서 불교가 어려운 거예요. 잘못 이야기하면 불교는 염세주의 아닙니까? 그러는데 그건 불교를 정말 잘 모르는 이야기죠. 음.
근데 어쨌든 이 잠재 성향을 우리 바꿔야 됩니다. 음. 대표적인 잠, 잠재 성향이 뭐겠어요? 탐진치죠. 뭐. 예. 바꿔야 됩니다. 욕심 있는 거, 어떤 순간마다 내 속에 어떤 원함은 없는가, 뭘 바라고 뭐, 뭘 하려고 하는 거는 없는가. 예. 근데 이게요, 벌써 발현되고 나서도 사띠가 안 돼가지고 몰라요. 해놓고 나서 한 다음 날쯤 내가 하, 어제 그 괜히 내가 그랬네라든지 뭐 이 정도 가요. 근데 자꾸 이제 팔정도를 닦으면은 해놓고 다음 날 하다가 그 다음에는 아침에 한 게 저녁에 가서 또 이게 되고 나중에는 한 시간 후에 또 이것도 되고 점점 짧아지죠. 내지는 우리 목표는 뭔가 하면은 올라와서 그와 같은 행동이 나오기 전에 이미 제거를, 제어를 하고 제거를 하기 위해서 하는 거죠. 음. 그걸 하려고 그러면 지금 현재 자기의 잠재 성향은 어떤가 하는 걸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관찰을 해야 돼요. 예. 사람마다 그래요. 내 같은 경우에도 그래요. 어떤 특정한 어떤 대상을 보면은 성이 유달리 많이 날 때가 있어요. 예를 들어 쓰레기를 아무데나 막 버려놓은 거 보면은 왜 저런 인간들이 뭐 이런 거 올라오거든. 이게 잠재 성향이에요. 근데 우리가 법을 모를 때는 그게 잘못됐다고 나는 생각을 안 해봤어요. 옛날에는. 내가 옳다고 생각하지. 당연한 거 아니냐. 잘못된 걸 잘못됐다고 지적하고 저런 인간들하고 했는데 이게 이제 공부를 하다 보면 그게 아니라 저 인간들하고 할 때 벌써 내 속에 썩냄이 있잖아요. 못마땅함이 있고 이미 내 속에 불선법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런 거를 봐야 그게 자기 속에 있는 잠재 성향을 보는 거죠. 그걸 보고 바꿔나가는 겁니다. 이게 우리 수행이죠. 그 다음에 칠 다시 팔 번뇌들을 멸진하기 위하여. 예. 예, 이건 설명 안 해도 아실 거고요. 칠 다시 구는 아까 설명한 거고요. 족쇄.